좀만 누워야 돼. 어, 저기 누워있어. 그 위에 옷이랑 침낭 있고.
어, 이거 빨리 들어간다. 여기 게이지 있네.
아, 저 게이지.
반 찼어. 빨간 거 되기 전까지. 근데 이게 기울어져 있어가지고.
아, 근데 뭐 어차피 다 또 놓으면 되잖아. 그냥 켜보려고. 꽉 안 채울 거예요.
안 차고?
어차피 저기 또 해야 될 텐데. 인정?
점화. 안 붙었어.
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대요. 처음 점화할 때.
응, 심지에 불, 심지에 불. 점화 레버가 뭐야?
그, 저 자동이라는데요?
아, 그냥 돌리면 켜진다고?
네. 근데 그거 뭐지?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기름이 묻는데요, 심지어. 왜 기름 왜 묻어있지? 불 안 올라와요? 켜볼까요? 잘못 샀나?
자, 자동 점화 장치가 어딨어? 돌리면 된대?
네?
수동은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불 붙이면 되는데 자동 점화를.
왜 밑에 나가요? 불 넣는 거 아니야, 이거? 토치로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점화 레버가 있네, 아래. 응. 어, 됐네.
아, 됐다. 이제 붙은 거죠?
아니, 아니.
아, 좀 더 열어봐요.
또 눌러. 아, 잠깐만. 돌려놓고 이제 점화 레버.
어, 기름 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, 어, 됐다.
이게 심지구나.
응.
이제 내려야 될 것 같아.
그래.
아닌데?
이제 저거, 저거 왔다 갔다.
이거요?
어. 오케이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
어, 꺼져요.
그거. <laughs> 심지부터 올리고, 점화.
됐어, 나, 나,
아, 이게 점화구나.
됐어, 됐어. 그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.
됐다. 이게 붙은 거 아니에요?
와, 바람 너무 많이 분다, 이거.
하고 있냐? 아깝나?
내, 내 랜턴 알지? 그거 신고 있다, 얘가. 있는지 알아봐줘.
어, 나타나.
팔면 나 사진 찍어보여주고 하나만 더 줄게. 나 그거 꼭 사야 될 것 같아.
이게 열량이 좀 세네. 오천, 오천백.
오천백이.
내게 삼천, 삼천육백인가?
어, 고마워.
비싼 돈 주고 산 맛이 있네.
<laughs>
어, 이거 대박인데요, 형님? 손만 대봐요. 졸라 사단데?
음.
근데 이걸 뜨거워서 잡겠나?
여기는 안 뜨거워져, 여기.
아, 이건 안 뜨거워져요?
얘만.
어. 아, 장갑 있어요.
어, 따뜻하다.
어, 이제 화력 좋은 것 같아.
응. 뒤에 트렁크에 들어가, 얘?
트렁크에 뒷자리가 안 돼.
뒷좌석에?
트렁크에 자리가 아예 없어서 제 짐이 많아가지고.